또 이렇게 나오지.
야, 아따, 장난 아니네. 어, 예, 형님.
야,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야, 장난 아니네.
내가 우리 형 주려고 사갖고 온 거지. 어, 그래.
형님, 할렐루야 하지 말래요.
어, 감사합니다.
난 벌거야, 벌거.
야, 야, 찍어, 야, 찍어, 찍어.
아, 아, 예.
난 벌거.
주연 아니어서 삐지셨어요?
그래, 삐졌다, 새끼야.
왜, 왜, 주연 형님 주연이죠?
내가 주연이지, 씨.
아, 모기 형님이 주연이잖아요, 형님.
모기가 뭐 주연이야, 저 새끼가.
왜요, 형님?
저 새끼 깃털인데. 유튜브 다 봐봐. 누가 주연이냐?
네. 네.
다른 사람들이 나가, 나 다 주연이라건데?
아, 그래서 형님 주연이 아니어서 지금 삐지신 거예요?
그래, 임마, 삐졌다, 이 새끼.
아,
내가 주연이야, 임마.
아, 그래서 형님 위해서 제가 찍고 있잖아요. 주연을 위해서.
내가 주연인데, 이씨.
네, 형님.
야, 모기가 한 번밖에 안 찍은 놈이 주연이야?
아니요, 아니요, 형님.
족같은 소리 하지 말아라, 그래.
네.
주연은 나야.
알겠습니다, 형님.
다 사람들이 보면서 있잖아.
응. 예.
노트북 다 봐갖고 나한테 와갖고 담배 사주고 술 사주고 다 한다?
예. 어.
나한테 주연이래.
어.
주인발이래.
어.
아니, 나는 지금 걸음을 못 걸고 있는데? 근데는 저도 아니야. 저 새끼는 인자, 씨.
어.
야, 가는 말은 아니야.
그럼 내가 지하, 지하도까지 가야 되잖아, 임마.
아니, 간다. 간다고 하니까 가는,
야, 여기도 만만치 않네. 형, 형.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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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들하고 비, 나 여기가, 그러지 말고. 내가 볼 때도 형도 그러지 마, 진짜 하지 마.
내가 가는 거 아니야.
아유, 느리 갔어, 여기 느리 갔어. 싸우고 그러니까, 싸우고 그러니까. 아유, 이, 이, 끼시지, 이러면.
네 가방 여기 있잖아.
응.
안 찾지 마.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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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돌아서 와요, 돌아서.
야, 거, 야, 야, 뭐야, 밥 먹는데.
아, 아따. 형님. 가방 여기.
아, 그리고 밑에, 밑에.
밑에 왜, 밑에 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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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전.
야, 그리고, 그거.
어, 여기.
아, 빨간 이불, 빨간 이불.
어, 자.
에, 까지, 까지. 너, 너, 너 넘어지면 까지, 까지는겨.
빨간 이불, 빨간 이불. 어.
야, 여기 사람들 참 좋다.
여기, 여기 아자분하잖아, 넘어가. 세상
야, 우리는 딱딱 그 집에가 이게 있어.
양지자가 엄청 사주고 잘해요. 네,
네.
여기, 여긴 그렇게 있네.
형님, 이불을 좀
어.
하고
됐어, 임마.
됐다고 하면서 가만히 있네. 형님, 이거 베고 자요. 이거 없어져, 가방.
응, 알았다.
가방.
알았다.
베개, 베개, 베개로 해.
알았다.
자, 가방 베개로. 그렇게 잘 거예요?
응.
이렇게 해. 형님, 가방 베요.
응.
주무세요.
응.
봐봐. 형님, 주무세요. 아, 쉽지 않구만.
아, 형수야, 얼른 와.
예. 예, 예.
밥 먹어야 될 거야.
예, 밥 먹어야지.
마지막으로 너.
예. 지금 이제 내가 이제 서울역 이제, 어, 아, 대부분 약간, 아, 이런 식으로 돌아간다 알았지. 그때 아무것도 몰라서 내가 그때, 야, 내가 그거를 카메라 들고 갈 생각을 난, 야,
눈도 아무것도 모르고. 거기 좀,
어?
살아, 살아 나온 게 내가 진짜 신기할 정도.
아, 나 미안해.
안, 안 싸우고.
아무것도 몰라, 몰랐을 때,
하나를, 십구 년도.
언제, 언제
이 년 전, 이 년 전쯤에.
맞을 수도 있어요. 저 어제 세 대 쳐맞았어요.
세대.
아니, 예, 보여드릴게요.
아, 예.
저, 조금 무서운데?
아이, 그때는 내가 알아. 그때는 아무것도 안 했어. 그 앞전에, 그
그래요? 어.
아유, 근데 저기 잘 나갔지.
앞전에,
사람들 그냥
그 앞전에는 그래서
야, 중요하게, 어. 예.
옛날에는.
그 거기서 술, 술판이 한 네 판, 다섯 판씩 벌어졌어.
그렇지.
그 안에서.
뭐, 그렇게 벌어졌지.
그리고 지금은 조용한 거야.
옛날에는.
거기가 완전, 그 뭐라 그럴까, 그냥 거기서 매일 날 쌈 나고.
팀이고
예, 예.
맨날 싼.
아, 그때 아니라고. 그 전이라고.
음.
형이 팀이야.
먹방 찍은 거? <laughs>
예, 먹방 중이야. <laughs> 먹방 찍으셨어.
거기가 이제 예를 들면은 저기 하나가 있고
메카는,
예.
여기 우리 하나가 있고 가보니까 만 원짜리가 아니라 천 원짜리야.
예.
야,
그래가지고 얘하고 합쳐보니까 이천삼백 원인가 그래가지고 막걸리 두 병 사가지고 저쪽에서 먹고 왔어.
한 육 년 됐지. 칠 년, 육, 칠, 오, 오, 오 년 넘었고, 한 육 년.
그래. 한 오 년 됐어. 야, 근데 이거 노가다 해러 갔는데 왜 눈물이 팍 나더라고. 그리고 나, 그래고 나 혼자 쑥 돌았으니까.
예, 예, 예.
그때 겨울이다. 그지?
알아, 겨울에.
여기가 오늘 제가 잘 곳입니다. 그래도 제대로 느껴보려면 현지의 느낌 있는 그대로 보여드려야 되니까 이거 하나로는 부족할 것 같긴 한데 생각보다 존내 따뜻해서 놀랬습니다. 이럴 거면 그냥 반팔만 입고, 진짜로 반팔만 입고 잡니다. 이따가. 아, 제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냐면 혹시 몰라서 반팔이랑 속바지를 챙겨왔는데 그걸로 베개를 만드는 중입니다. 이제는 존나 현지인 같다는 그런 생각, 어, 그건 아니고
아, 어, 어, 아, 아, 아파, 씨.
불빛 때문에 이 안대는 필수인 것 같습니다. 다행히 마스크가 이 역할을 대신해줘서 좀 괜찮았습니다. 저번에 모기 형님께서도 이 안대를 선물해주겠다고 뭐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잖아요. 그 막내 형님한테. 그 말이 어떤 뜻인지 알 것 같아요. 최대한 현지인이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 정말 멋지지 않나요?
개새끼야!
아, 오랜만에 술 한잔 걸쳤더니 피곤하네요. 근데 이렇게 자는 모습을 보니까 예전에도 이렇게 보낸 적이 있었는데 그때가 떠오르네요.
Five, four, three, two, one.
제가 패딩이랑 목도리가 있어서인 것도 있지만 이거 하나만 이불 겸 바닥 겸으로 덮고 자는데도 따뜻하더라고요. 하하, 이때 잘 자고 있었는데
야, 괜찮냐?
네, 따뜻한데 형님?
아, 그럼 어,
완전 따뜻한데?
일단 자다가 더워서 깼는데 어, 생각보다 더웠어가지고 아, 이럴 거면 그냥 팬티만 입고 잘. 아, 근데 슬슬 현타가 그냥 빨리 날이 밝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자고 있었는데 어디선가 바퀴 소리가 나가지고 일어나 봤는데 무언가를 꺼내고 계시더라고요. 주무시고 계신 모기 형님에게 뭔가 주는 것 같은데 페닥 형님에게도 주윤발 형님에게도 제가 느꼈을 땐 개인 혼자서 이렇게 나눠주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왜냐면 현재가 새벽이었는데 이 시간에 단체에서 나올 리는 없을 테니까요. 요즘 날씨가 급춥고 바람도 불고 그랬는데 깨우지 않고 옆에다 살짝 놓고 가시면서 홈리스 분들 한 분 한 분씩 챙겨주시는 게 인상 깊었습니다. 뭔가 키다리 아저씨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나 할까. 대단한 음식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런 마음 따뜻한 분들이 계시기에 홈리스 분들에게도 힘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저도 배고팠었는데 이때 진짜 맛은 개꿀맛이었습니다.
형님 드시게요?
아니, 괜찮아요.
저도 배고, 배고파 죽겠어요, 형님.
아.
형님, 솔직히 목마르시죠? 술 많이 먹어서. 형, 근데 너무 힘들어요, 자는 게. 벌레가 너무 많아서.
예.
저 먹어요?
음.
형님 어떻게 이렇게 잘 자지? 너무 신기한데?
아, 그래서 잘 자.
어, 여기 왜, <laughs> 이게, 거기서도 잘 잤어요, 형님?
아주 살 것 같다. 아,
자, <laughs> 네. 여기 주세요. 자, 네.
잠깐. 아, 죽겠다, 진짜. 아, 이게, 이게, 잘 나가다.
그러네, 형님 목소리도 이제 좀 돌아왔네.
어. 가만, 가만, 죽겠다.
누구야, 형님? 누구? 다 갔어요, 형님. 두유 하나 더 갖다 줘요?
뭐?
두유 하나 더 갖다 드려요?
싫어, 무슨
이때 먹었던 맛은 표현할 단어가 생각이 안 나네요. 아, 지금도 생각납니다.
나,
예, 주십시오.
어,
물이요, 물?
어,
물 드시고 싶으세요?
어,
잠깐만요.
아,
형님, 옆에 물.
어디,
아, 없네.
없잖아.
자, 위에 물 없.
아,
제가 물, 형님, 좀 기다리세요. 물 좀 사와 드릴게요.
무슨 그, 따라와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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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네, 물 없, 물 없는 것 같아요.
죽겠다.
알겠습니다. 형님, 좀만 기다려주십시오.
어,
이거 L포인트 한 번만 정립할게요.
아우.
물, 물, 물.
네. <laughs> 아니, 형님, 맛있게 드십시오.
고맙다.
예. 산 김에 저도 샀어요.
와, 진짜 잘하네.
에? 아이, 참 잘 못 잤어요. 근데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많네, 은근. 자는 게 이렇게 어려운 걸 줄 몰랐.
야, 저런 게 오랜만에
형님, 목 안 마르세요, 형님은?
아니, 막걸리 한잔 먹고.
마르세요? 막걸리 말고 물 좀 주세요. 네, 이따가, 이따가.
저기 밑에 밑에 밑에.
없어. 아니, 뭐, 아, 덮는 게 없네. 아.
이렇게 말도 안 되게 잠이 들면 잠이 안 올 줄 알았는데 닥치고 존나 꿀잠이었습니다. 아이러니한 게 추운 건 여기가 더 추운데 시간이 지나서 더 피곤한 것도 있겠지만 좀 더 조용해서 그런지 이때 잠깐이나마 꿀잠 잤습니다.
뭐야, 형님들도 겨울 되면 거기 가는 거 아니에요? 거기 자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 근데 거기를 가는데 시끄러워가지고
응.
아, 요새 시끄러운 거 없어.
이제 전부 다 이제, 이제 이런 식으로 나와.
아니, 겨울에 여기서 못 자잖아, 근데 너무 추워서.
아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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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자.
그냥 자요, 누나도?
어, 누나. 아니, 누나 또. 근데 선별이 안 된다고. 우리가 안 된다고.
아, 들어봐. 그걸 지금 치느냐고 원래.
야야야야, 동생 하자고.